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시간부터는 이제 무효와 취소의 구별, 그 구체적 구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 우리가 어떻게 구별할 건지 차이가 뭔지를 봤습니다. 이제는 구체적으로 어떤 게 무효이고 취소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행정행위의 적법 요건은 네 가지라고 그랬죠. 준해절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해절형이 있으니까 그 중에 어느 하나 빵꾸 나면 그게 하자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체상의 하자, 내용상의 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주체 요건 같은 것들을 뒤집으면은 하자가 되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 주체 요건이란 것은 정당한 권한이 있을 거 그랬죠. 권한이 없는 자의 행위는, 자, 근데 권한이라는 게 법률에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법률에 있어야 될 권한이 없다는 얘기는 중대한 하자지. 법률에 있으니까 눈에 보이죠, 그죠? 그래서 정당한 권한이 없다는 것은 보통은 중대하기도 하고 명백한 하자다 라고 보기 때문에 무효인 것이 원칙인 겁니다. 자, 그런데 법률을 찾아봤는데 위임이 있고 대리가 있고 막 이러더니 누구의 권한인지를 알기 어려운 경우가 있죠. 권한 분배를 알기 어려운 경우, 그럴 때는 취소할 수 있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합의제 행정청의 경우에는 그 구성 인원이 제대로 다 정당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로 구성이 돼야 되겠죠. 그게 아니라면 구성 자체가 부적합하다면 정당한 권한이 형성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그 행위는 역시 무권한자 행위니까 무효가 되겠죠. 그 다음 행정청 의사의 하자가 있으면, 즉 속아서 처분했거나 착각해서 처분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무효가 되기도 하고 취소가 되기도 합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죠. 자, 그 다음 내용상 요건은 적타명가라고 했으니까 그 중에 빵꾸나면 하자가 있겠죠. 내용상 하자. 그럼 명확하고 가능해야 되는데 실현 불능이거나 불명확하게 되면, 불명확하게 되면 실현 불가능이고 불명확하면은 그때는 무효인 게 원칙인 것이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이 이겁니다. 처분 이후에 위헌 판결이 있으면, 그리고 위헌 판결 이후에 처분이 있으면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처분을 하고 나서 위헌 판결이냐, 위헌 판결하고 나서 처분이냐, 요게 따라서 요 처분은 위헌 판결 전이죠. 그러니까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거니까 중대한 하자가 있지만 그 당시에는 잘 몰랐으니까 명백한 하자는 존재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취소할 수 있는 게 불가한 거지만 위헌 판결 이후에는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거니까 중대성도 있고 이미 위헌 판결이 났으니까 사람들이 다 아는 거죠. 그래서 명백한 하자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무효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분 이전 처분이냐, 위헌 판결 이전의 처분이냐, 위헌 판결 이후의 처분이냐, 여기에 따라서 그 평가가 달라지는 것이죠. 그 다음 절차면에서 통지나 청문 절차 같은 게 빠져 있으면 보통 행정행위는 하자가 있으면 취소할 수 있는 게 원칙이죠. 90%. 근데 절차 하자는 95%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판례가 절차 하자는 거의 다 취소로 보는 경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거 의미가 없으니까 보시면 이거 문서 종이 안 썼다. 종이에 썼다 안 썼다는 눈에 보이죠. 그럼 보통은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를 보기 때문에 무효인 것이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위법하다, 하자가 있다 하면은 90%는 취소할 수 있죠. 예외적으로 10%만 무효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기할 것은 무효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무효인 거, 무효인 거, 무효인 거, 무효인 거, 요거 이런 걸 제외한 나머지는 거의 다 취소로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무효인 것만 암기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관련 판례 보겠습니다. 6번 대법원은 위임할 권한이 없는, 위임할 권한이 없는 그 말은, 자, 위임이라는 것은 A 권한의 일부가 하급청 B한테 넘어갑니다. 그럼 B가 위임을 받은 권한 범위 내에서는 자기 이름으로 처분하게 됩니다. 그때 A의 권한은 이만큼이 사라지고 B한테 새롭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법률에 나와 있는 권한을 이전할 때는, 위임할 때는 이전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법적 근거 필요한 겁니다. 근데 위임할 권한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 법적 근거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권한이 없는, 즉 도지사가 의료업 정지 권한을 군수에게 위임했다. 이렇게 넘어갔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넘길 만한 법적 근거가 없다는 얘기지. 그럼 정지 권한이 군수한테 넘어가지 않는 겁니다.